저는 이제 토요 엔터프라이즈에서 박스가 이제 들어오잖아요. 그래서 박스 열자마자 이제 썬서프 하와이안 셔츠 박스가 있거든요. 작게 패키징이. 근데 그거 열자마자 진짜 감탄했어요. 보이시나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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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보시면은 여기 도미랑 여기 가재 있는데 일단은 컬러가 미쳤습니다. 미치지 않았나요?
아, 예. 이 색깔이 좀 밝게 잘 되어 있습니다.
정말 정말 말도 안 되는 컬러 조합이 나왔고, 썬서프 이제 카탈로그 2025년도 보시면은 이 친구가 제일 밝게 빛나고 있더라고요. 제품명은 이제 Symbol of Good Luck, 행운의 상징입니다. 이건 마치 이제 일본의 저기 축제 같은 데 놀러 가면은 거기서 사탕이나 물고기잡이 같은 거 홍보하고 판매하는 그런 직원이 입었을 법한 그런 셔츠인데.